지하철 2호선 구디역 4번 출구에서 약 479m 거리에 위치한 중식당 복만루를 처음으로 방문했습니다. 첫 경험은 언제나 두렵고 설레고 짜릿하며 저의 첫 경험은 아득한 3년 전인 20살 때였는데 주변의 친구들보다는 다소 늦은 나이였습니다. 버스기사님 언제 출발하시나요? 로드뷰 다음 업데이트까지 출발 예정이 없다고 합니다. 첫 경험을 마친 저는 그다지 좋은 기분은 아니었는데 입안 가득 퍼지는 그 알 수 없었던 마치 화장품 아니면 퐁퐁을 먹는 듯한 그 느낌은 첫 경험이자 마지막 경험이 될 줄 알았습니다. 지금의 나는 젊은 20대의 나에게 지금은 고수를 못 먹어도 너의 미래엔 고수 없인 못 산다는 말을 전해주고 드라마 황금의 제국의 세 번째 정주행을 시작한 접니다. 학생들의 등하굣길을 책임져 주시는 녹색 어머니의 고귀한 사랑의 마음과 같이 녹색녹색 고수를 띄운 이 고수 완자탕은 완벽에 가까운 소주 안주로의 책임을 다해주는 사랑스러운 맛을 내주었습니다. 어떻게 입맛이 변하니?
사람이 변하니.
메뉴판엔 한글은 없고 사진이 있고 가장 중요한 숫자가 있고 우리에겐 눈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화전과 표준정가 수준의 두께의 메뉴판이어서 메뉴를 고르기엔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지만 미리 공부를 해두었기에 고수완자탕, 양고기 쯔란볶음, 꿔바로우, 당면이 들어간 잡채 비슷한 요리와 소주를 주문했습니다. 요리 가격은 하나에 16,000원에서 18,000원 정도 되었습니다. 큼직한 접시에 수북하게 양고기 튀김이 먹기 좋은 사이즈로 나옵니다. 고추와 찌란이 넉넉하게 들어가기에 기분 좋은 매콤함이 살짝 스치면서 제가 아주 애정하는 찌란의 풍미가 진하게 올라옵니다. 양고기 특유의 향이 그렇게 강하게 느껴지지 않았고 튀김옷은 아주 바삭한 스타일은 아니고 적당한 바삭함에 포근한 스타일이었습니다. 마치 팝콘 치킨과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적당히 느껴지는 양고기의 풍미와 고소함의 향신료의 맛이 그윽하게 올라오는 기분 좋은 맛이 술을 부릅니다. 수라 수라 맛있는 수라. 양꼬치와는 또 다른 매력적인 맛을 내주어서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렇지만 양꼬치와 둘 중 하나만 고르라면 저는 양꼬치를 고르겠습니다. 확실히 기름 뚝뚝 육즙 좋은 잘 구워진 양꼬치 찌란에 듬뿍 찍어서 먹는 게 세상에서 제일 좋아. 빠밤. 이어서 나온 메뉴는 꿔바로우입니다. 자고로 꿔바로우는 냄새를 맡았을 때 식초의 강렬함이 비강을 타고 들어가 의자가 들썩일 정도로 기침을 강하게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분 좋은 시큼함과 달달함의 조화가 좋았고 바삭함과 쫀득한 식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튀김옷이 살짝 부풀어서 파스스 부서지는 파삭함이 느껴지는 꿔바로우를 좋아하지만 이곳은 그 정도는 아니었지만 충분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꿔바로우는 청구역 백두산 양꼬치가 지금까지 가장 입에 잘 맞았습니다. 찌란 양고기의 짭짤하고 강렬한 맛 뒤로 달달하고 새콤한 꿔바로우의 순서는 아주 근사했습니다. 둘을 번갈아 먹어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단짠단짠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여기 술 마시기 정말 훌륭합니다. 다른 메뉴들도 하나하나 다 먹어보고 싶은데 여기 메뉴 다 먹어보려면 제가 환갑이 되어도 힘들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제가 가장 기대를 많이 했고 다행히도 이날 가장 맛있게 먹었던 대망의 메뉴인 고수완자탕이 위풍당당 등장을 했습니다. 일단 비주얼부터가 압도적으로 멋있고 근사하고 아름답습니다. 큼직한 냄비에 육수 가득, 그리고 동글동글 완자가 동동, 그리고 잘게 썬 녹색녹색 고수가 둥둥, 정말 멋스럽습니다. 먼저 국물을 떠서 맛을 보면 딱 아주 맛있는 베트남 쌀국수의 국물과 거의 같습니다. 시원하면서 감칠맛 터지고 매력적인 육향까지 그윽하니 계속해서 손이 가고 소주 안주로의 역할을 제대로 해주면서 바로바로 해장까지 해주는 명품 국물이었습니다. 거기에 잘게 썬 고수의 향이 전체적인 풍미를 한층 더 올려주었습니다. 면사리가 있으면 주문해서 함께 먹어도 아주 아주 훌륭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기 완자는 입자가 씹히는 맛도 좋고 상당히 담백한 맛을 내주었습니다. 처음엔 완자 자체가 다소 심심하게 느껴졌는데 먹을수록 당기는 차분하면서 끌리는 맛을 내줍니다. 아, 이거 진짜 맛있네. 중간에 사장님께서 가스버너를 가져다 주셔서 끓이면서 먹었는데 식지 않아서 계속해서 따스함을 유지하며 소주 안주로 굉장히 잘 먹었습니다. 매일 밤 이 국물에 반신욕을 하고 싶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고 있는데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내어주신 건두부와 각종 채소 무침입니다. 아삭아삭하면서 아주 개운해서 고기류 먹는 중간에 먹기에 아주 훌륭했습니다. 간도 어찌나 잘 맞고 상큼해서 계속해서 손이 가던 메뉴였습니다. 여기 분위기도 좋고 음식도 훌륭하고 거기에 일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친절해서 아주 기분 좋게 먹고 마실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메뉴는 중국식 잡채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여튼 채소 넉넉하고 달걀 넣은 잡채였습니다. 채소의 아삭함과 매끈한 당면도 좋았는데 이건 다른 메뉴와는 다르게 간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밀전병이 나와서 간을 강하게 했나 했는데 싸먹어도 짜긴 마찬가지였습니다. 짠데 맛있어. 밥 반찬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은 감칠맛과 짭짤함이 있었습니다. 아주 이색적인 멋스러운 공간에서 맛있는 요리와 친절함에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혹시 시간이 되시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대단히 감사드립니다.